안녕하세요, 부룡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역시 부지런TV의 아임해피님을 모시고 사회자로 만들어서 제가 답변을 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아임해피님이 옆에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지런TV MC 아임해피 정지영입니다.
네.
<laughs> 얘기 듣다 보니까 정말 빨려들죠?
<laughs>
부룡님은 늪이에요. 막 마지막에는 잘 사요 한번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은 나때는말이야 2부인데요. 제가 너무너무 궁금해요. 그때도 다주택자 규제 있고 지금은 진짜 617, 710 정말 폭탄을 두 번 맞아서 지금 다주택자들이 지금 KO 상태인데요. 그때도 그랬나요?
그렇죠. 그때도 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지금이 조금 주먹이 센 것 같아요.
주먹이 세다.
예, 주먹의 힘이 좀 센 것 같아요.
그때만큼 이렇게 센가요?
세다고 보면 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한 거는 그때랑 비교해서 지금이 확실히 센 건 맞는데, 그때 시점 벌써 시간으로 따지게 되면 15년에서 가까이 20년 가까이 됐는데, 그때 아마 정말 세게 맞으셨던 분들 중에 상당수는 이제 이미 은퇴를 하셨을 분들이고, 이번에 다시 새로 등장하신 분들이 나도 한번 해보겠다라고 했다가 되게 세게 맞은 경우라 조금 다른 분들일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두 번 맞으신 거잖아요.
두 번 맞기는 했는데 저 같은 경우도 뭐냐면 그때는 약간 초보의 개념에 가깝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초보.
지금에 비하면.
그러면 지금도 초보자들이 이제 맞고 지금 KO 됐는데 그때 당시에 초보 꼬꼬마 시절에 이렇게 대책이 나왔을 때 어땠어요, 그때?
예전에 지나가는 소리거나 가끔 다른 곳에서도 제가 강의하거나 하면 항상 말씀드렸지만 저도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아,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부동산은 끝났다.
네, 부동산은 끝났다고 생각을 했었죠.
내가 뭐 좀 해보려니.
이상하게 왜 내가 뭐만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시장이 나를 안 도와주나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진짜 그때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특히 이제 남성분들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요. 이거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죠.
뭐 수치적으로라든지 아니면 이런 주변에 대부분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네, 오히려 아니다, 안 떨어질 거다, 버텨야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그분들이 제가 약간 이해가 안 가기도 했었으니까요.
그때도 이렇게 됐는데 뒤돌아보니까 지금 두 번째 맞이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다주택자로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요?
일단은 먼저 다주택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각각의 상황이 너무 다르실 거예요. 너무 다르시기 때문에 이게 천편일률적인 답은 분명히 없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일단 먼저 지금 아마 그동안 수익을 수많이 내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 있을 텐데 이 수익이 이게 내 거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하실 거예요.
모든 수익이 다 내 거다. 근데 지금 양도세 때문에 지금 되게 많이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일단 먼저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느냐 없느냐 부분을 좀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니죠.
분명히 누군가는 여러 채를 가지고 있음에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일 거고, 어떤 부분은 속된 말로 영끌을 했기 때문에 뭐 보유세든 뭐든 세금을 낼 수 있는 지금 그런 여력이 없는 분들이 있겠죠. 그런 분들은 조금 개수의 리빌딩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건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개수를 줄이는 방법으로 그렇게 되는데 개수를 어떻게 줄이는 게 제일 좋을까요?
네. 이왕이면 아마 분명히 서울 쪽, 뭐 수도권 쪽, 지방 쪽 이런 쪽을 되게 많이 다들 하셨을 거예요. 유동성장이니까 지금 아마 서울을 처음에 일찍 들어가신 분들은 서울을 많이 하셨겠지만 지금 와서 지방들을 좀 많이 들어가셨잖아요. 근데 지난장의 사례를 보더라도 사람들은 다주택자 중과로 인해서 똘똘한 한 채를 남겨야 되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어요.
아, 옛날도 나 때는 그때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2003년도 가면은 이제 98년, 97년 금융위기 이후에 이제 부동산 시장이 상승을 시작했고, 2002년도 저희들이 이제 월드컵에 너무 신나했을 때 집값이 되게 많이 올랐어요.
네, 월드컵.
집값이 되게 많이 올랐던 상황이라 2003년도에 규제가 들어간 거거든요. 그때도 분명히 사람들은 서울 수도권뿐만 아니라 지방장으로도 움직였다는 거죠. 분명히. 물론 근데 이제 제 기억으로는 또 저는 그 당시만 해도 너무 능력이 없었고 짧았고 생각도 없었고 그래서 지방장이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제가 천안장 움직였던 것까지는 기억이 나요. 근데 나머지 장은 솔직히 기억은 잘 안 나고, 근데 천안장하고 이제 그때 이제 행정수도 이전 때문에 지방장, 대전이라든지 저 청주 쪽 주변 이런 쪽이 움직였는데, 문제는 2003년 이후에 정부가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규제를 딱 하면서 서울 수도권 그다음에 지방까지 다 묶어버렸어요.
한꺼번에 했더라고요.
네, 다 묶어버렸거든요. 다 묶는 순간에 어디가 기초체력이 부족했냐라고 하면 사실 지방장의 기초체력이 부족했고, 원래 수요가 좀 부족하니까 거기다가 외부에서 들어갔던 투자 수요까지 빠져나오면서 똘똘한 채 다주택자 중과해버리니까 어딜 팔을래? 라고 하는 순간에는 그때는 다 외곽 거를 팔았던 거죠.
아, 이거 정말 답이 보이는데 지금하고 똑같지 않나요?
거의 똑같이 흘러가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아, 소름 돋는다. 그럼 이거 다 답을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부룡님 같은 분은.
뭐 알고 있다기보다는 그 흐름이 사람들이 이러이러기 때문에 자신이 최선을 다해서 선택하는 거는 똑같다고 보이거든요.
인간의 본성인가요?
예, 인간의 본성이죠. 당장 저기 위에 계신 분도 인간의 본성 때문에 청주를 파셨잖아요.
맞아. 맞아요.
뭐 그게 다를 게 뭐가 있느냐. 저는 그걸 가지고 욕할 이유는 없다고 봐요. 누구는 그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는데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 똑같이 지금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개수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 지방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지방부터 줄이게 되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죠. 특히나 최근에 유동성 때문에 지방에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 이미 또 지금 그게 뭐 취득세라든지, 물론 그분들은 취득세 해당 안 되더라도 양도소득세라든지 보유기간이라든지 이런 거 다 걸렸잖아요. 근데 이제 하필이면 내가 들어간 곳이 지방 광역시 정도면 그나마 낫죠. 수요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한 뭐 우리도 흔히들 얘기하는 게 인구 50만 이하 뭐 이런 거 얘기들 많이 하셨잖아요.
네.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분명히 외부 수요가 많이 들어간 곳은 조금 힘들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근데 이 방송이 나가면 다 똑같은 마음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50만 미만에 있는 유동성 때문에 단타로 들어가신 분 물건 다 나오잖아요.
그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얼마 전에 이제 이 방송하기 전에 제가 부동산 지인 쪽하고 잠깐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시점이 아마 26일이었었어요.
네.
7월 26일인가 그때였는데, 그 시점을 보니까 7월 10일 며칠 지난 지 얼마 안 됐을 때거든요.
네, 네, 네.
그때 아주 많은 매물이 나오는 건 아닌데 나오는 매물의 증가를 보니까 청주하고 천안이 좀 많더라고요.
투자 세력들이 많이 들어간 데를 보고 이번에 KB 시세를 보면 극명하게 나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방에서도 실수요가 받쳐주는 데는 그냥 그래도 미미하게 상승을 하는데 아까 지금 말했던 지역들 같은 경우는 아직 좀 힘들거든요.
네.
그러면 그런 지역에서 실수요자들이 받아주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물건 정리하고 싶은데.
결국에는 지금 이걸 정리하고 싶다고 해서 정리가 되는 시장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되게 어려운 건데, 바로 그 부분 때문에 전문가분들이 그동안 지방의 그 수요가 부족한 지역에 여러 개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를 좀 많이들 막았거나 또는 그렇게 하는 건 별로 아니란 얘기들을 많이 하셨잖아요. 이런 것들이 결국 예상치도 않은 변수, 특히 이제 요즘 상황에서는 정부의 규제라고 하는 변수들을 고려하지 못했던 부분이 영향이 있어서 좀 그 점이 좀 안타깝긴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사실 그런 데는 지금 들어간 적이 없거든요. 그 들어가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가 리스크를 가장 크게 막을 수가 있어야 그 다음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오더라도 내가 버틸 수 있는 건데, 아마 그렇게 들어가셨던 분 중에 상당수가 한 채가 아니라 두 채, 세 채 그 이상 가지셨던 분이 있을 거거든요. 약간의 좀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좀 욕심이 조금 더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발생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진짜 그런 얘기를 해드려도 욕심이 나잖아요. 눈앞에 보이는 이익이 생기니까.
그렇죠. 제가 거기서 예전에 바로 똑같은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어떻게 결제하셨어요? 이거 어떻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팔아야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사실 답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 전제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발생할 소지를 아예 만들지 않게끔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거고요. 지금 보게 되면은 팔아야 되는 상황이 닥쳤으면 되게 가격을 좀 낮춰서도 팔아야 된다면 팔아야 되는 거고, 그게 결국에는 내가 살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거든요. 그런 부분을 잘 판단하셔가지고 약간 더 급매 가격으로 내놓을 수 있으면 내놔야 되는 게 맞는 거겠죠. 그리고 왜 그렇게 얘기하느냐, 그렇게 해서 저도 물건들을 정리하고 난 다음에 그때는 되게 뭐라 그럴까, 뼈가 깎는 게 아니라 아무 생각이 안 났던 것 같아요.
뼈를 깎는 막 아픔. 아무 생각도 안 나요?
아무 생각이 안 나고, 그러니까 그런 거 있죠. 처음에는 팔았을 때는 모든 것이 살아난 느낌, 오 놀라워라라는 노래 있잖아요. 예, 뭐 옛날에 그 윤종신 씨 노래 뭐 오 놀라워라 이런 것처럼 세상이 다 밝아졌는데,
네네. 오 놀라워라 이 노래입니다.
예, 그랬는데 그게 갑자기 몇 달도 지나지 않아서 배 아픔과 속상함으로 엄청난 저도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이게 투자를 열심히 하려고 했지만 상황적으로 이게 지금 나오는 대책이나 그런 것들이 예상치 못하게 겪는 거잖아요. 이 고통이 지금 많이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겪으셔가지고 진짜, 진짜 이거 어떻게 마음을 위로해드려야 될지.
그러니까 한 발짝 뒤로 물러나는 거는 결국에는 우리 뭐 천편일률적인 얘기지만 도약을 하기 위한 디딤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때 그 고통이 너무너무 힘들었던 건 사실이었고, 그 다음에 그 이후로 약간의 트라우마가 생겨서 부동산 시장을 쳐다보고 싶지 않았던 적도 잠깐 있었어요.
진짜요? 그 정도요?
잠깐, 잠깐 있었죠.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부동산 투자, 부동산 자체가 좀 재밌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다, 다시 해야 된다. 근데 뭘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내가 도대체 뭐가 문제였나?
뭐가 문제였나?
그랬더니 결국에는 제가 감당할 수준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욕심부린 거였거든요.
욕심이었어요?
그래서 지금에 와서는 제가 투자를 하는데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데요. 저는 투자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많이 하지 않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내가 모를 리스크가 닥치는 상황이라면 내가 그거를 적정하게 먹고 가는 게 결국에는 내 수준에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저는 이제 그래서 남들이 볼 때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트라우마가 지금에 와서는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어떤 도약이 생겼고요. 또 그때 그 경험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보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뒤로 갔지만 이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경험을 통해서 지금 예상치도 않게 벌써 지금 몇 년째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나 뵙고 강의도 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난 거지, 제가 이렇게 될 줄 알고 누가 이렇게 준비를 할까요?
이 지금 부동산 공자님 같으세요. 진짜 뭐 힐링되는 것 같고, 아, 지금 막 속상했던 것들 이게 왜 그랬는지 조금 경험을 해봐서 이게 딱 느껴지네.
그렇죠. 제가 어디 가서 뭐 그 유명한 유튜버 있는 분한테도 말씀을 한번 드렸던 게 있는데, 그때 녹화를 할 때, 전 그래서 제 좌우명이 이것도 한때뿐이에요.
이것도 한때뿐이에요.
예, 잘 나가는 것도 한때뿐인 거고, 잘 안 나가고 못 되는 것도 한때뿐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동안 되게 잘 나가셨잖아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그러면서 계속 잘 나갈 거라고 했지만 그것도 한때뿐이었던 거고, 또 반면에 지금 되게 이게 힘든 상황에 오신 분들 분명히 있거든요.
한때뿐이죠.
근데 이것도 한때뿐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 지나고 보니까 그러했더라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힘들었던 적이 없었겠어요. 진짜 진짜로 힘들었었던데 언제였어요? 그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가 아니라 저는 그거보다 좀 전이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원래 투자를 한번 하다 보면 내가 처음에 돈을 벌어본 투자에 몰빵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몰빵.
네, 몰빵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분양권 투자하신 분들은 분양권만 하고요.
그렇죠.
재개발 하시는 분들은 재개발만 하고, 갭 투자만 하시는 분들은 또 갭 투자만 해요. 근데 저 역시도 똑같은 방식의 하나의 투자 방식에 꽂혀가지고 거기에 집중해서, 왜냐면 그걸로 하면 돈 버는 것 같으니까. 근데 나중에 이제 뒤늦게 안 건데, 뭐가 하나가 잘 나가게 되면 규제가 들어올 수밖에 없고요. 규제가 들어올 때 A급부터 들어오거든요. 그럼 A급이 들어오게 되면 결국 내가 가 있는 곳이 정신 차려보면 C급인데 그걸 몰라요. 근데 C급을 막는 순간에 더 이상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느꼈던 게, 투자는 평생 해야 되는 거고 한 가지만 해서는 안 되는 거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투자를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단 몇 번의 경험으로 뭐 한 방으로 돈 많이 벌려고 하는 것들이 이제는 무의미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죠.
그럼 617 대책과 710 대책 아셨겠네요?
알았다기보다는 규제가 강해질 거라는 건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좀 너무 사람들이 몰리고 지금 같은 경우 법인 투자 같은 경우는 한꺼번에 단기적으로 막 사람들이 몰리 쏠림 현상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규제가 언젠가 이게 뾰족하게 튀어오르면 규제가 항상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러니까 내 욕심이 커지면 주변이 안 보이는 부분이 발생하는 건데, 지금 이제 그러다가 잠깐 찔렸는데 그 찔린 게 너무 큰 주사바늘을 지금 맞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또 그게 이제 당황스럽고 뭐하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경험은요, 평생 동안 엄청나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 기회가 될 거니까 이거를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역시도 예전에 그때 그 경험을 하면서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유 있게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많은 분들이 그게 잘 안 보이나 봐요. 왜냐면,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도 그랬어요.
안 보여요. 안 보여.
저도. <laughs>
안 보여요. 뭐가 보여야지. 뭐 앞에 이제 뭐랄까 내가 이제 잘 가고 있고 막 수익을 만들고 있는데 누군가 나를 막 끄집어내는 것 같고 막.
근데 이럴 때 남을 비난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지금 잘 나가는 것을 하고 있는데 반대로 누군가 잘 나가려고 하고 있는 나를 잡았으니 이게 나쁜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일반적일 거거든요. 근데 그 일반적인 부분이 우리 그동안 살아온 것들을 보더라도 분명히 잘 안 된 것들 되게 많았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갖다 오히려 그랬을 때 그러면 이 상황에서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되느냐라는 마음가짐이 계속 이어진다면 이 대책을 보면서도 또 다른 식으로 바꿔나가려고 할 거고 또 대책이 나올 거기 때문에 미리 조금 리스크 같은 거는 관리해야 될 거다라고 하는데, 제가 그래서 사실 대놓고는 말씀을 못 드렸지만 제 블로그에다가 실수요 시장이 올 거다 라고 글을 올렸다거나 예전에 그러면서 전세 가격이 오를 거다라고 올렸던 그런 내용이 사실 지난장하고 너무 똑같았기 때문이었거든요. 그 규제가 그만큼 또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이 내용을 듣고 어떤 분들은 다행이다, 어떤 분들은 속상하다, 어떤 분들은 힘들다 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제가 그때 나중에 확실하게 느낀 건데, 침체장이 오면 부동산 시장 끝난 거라고 생각하시거든요. 그때도 돈 벌 방법은 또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고민하시기보다는 차라리 앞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나의 능력을 키워나가면 앞으로 10년 후에 20년 후에는 여러분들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수준이 될 텐데, 너무 지금 단기적으로 너무 고통받거나 너무너무 속상해하거나 너무너무 이제 남을 비난하거나 이러지는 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들죠.
여기 와서 그런 강의 들을 수 있어요? 부지런 카페에서 부룡님 이런 강의 들을 수 있어요?
뭐 일반적인 투자에 관련된 얘기는 하지만 제 실패담도 얘기 많이 해요. <laughs>
진짜 이거 들으면서 힐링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이들 울분에 차 있고 힘들고 분노 이런 것들이 있어서 남을 비난하고 그런 것 중에서 정부에 대한 그런 미움이 많거든요.
저도 사실 좀 미워요. 좀 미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를 준비를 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나의 책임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더 하나 얹어준다면 조금 희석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네요, 진짜. 진짜 나때는말이야. 진짜 예전 얘기 들으니까 왠지 잘 견뎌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충분히 견뎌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과도하게 조금 자기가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뭐 종부세라든지 기타 비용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견딜 수 없다.
냉정하게 생각해.
그러면 지금 내가 1억을 벌었는데 이걸 갖다 토해내는 게 너무 억울하니까 이걸 버리고 싶지 않은데 그게 또 다른 또 리스크로 다가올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과감하게 잘라버리는 것도 괜찮다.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렇다고 해서 다음번, 다다음번 또는 뭐 2, 3년 후에, 3, 4년 후에 기회가 안 오는 거 아니다. 그때 보완할 수 있다. 우스갯소리로 저도 얘기하지만 똑같은 집을 사서 실패했고요. 똑같은 집을 사가지고 성공한 경우도 있어요.
오, 진짜요?
예, 왜냐하면 그렇게 해서 물타기해서 팔았거든요.
와.
너무 속상하게.
네네네네네.
근데 그거를 나중에 복수를 했어요. 경매로.
와.
이제 그랬던 경험이 있었.
이거 노무현 대통령이 그 집 산 거랑 비슷한 내용 같은데.
<laughs> 어쨌든 그랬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한 다양한 경험, 다양한 고민, 그래서 내가 그걸 언제 극복할 수 있느냐, 그거에 대한 고민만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laughs> 지금 막 눈물 흘리고 손절하는지 다 나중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진짜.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충분히, 아, 진짜 힐링 캠프 아닌가? 이 부동산 힐링 캠프 이거 무슨.
부지런 캠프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부지런 캠프입니다. 여기서 이런 얘기 듣고 싶으면 차라리 이제 다주택자 지금 부동산 끝났다라고 생각하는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부룡님한테 와서 힐링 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 다음에 이거 계약이 아니라 이거 뭐죠?
감사합니다.
<laughs> 수강하겠습니다.
수강?
진짜. 이게 완전히 그 마음이
수강보다는 가끔 이제 약간 특강 좀 해주시고. <laughs>
진짜 이 나때는말이야. 저 너무 칭찬해주세요. 아임해피 칭찬해주세요. 이런 얘기 제가 끄집어냈습니다.
글쎄요. 저도 지금 되게 당황스러웠던 게, 원래는 제가 아임해피님을 모시고 얘기를 하기로 했는데 오자마자 내용을 바꾸신 거거든요.
근데 저는 더 얘기를 듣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부지런TV 구독자분들도 아마 이 얘기를 듣고 싶었을 것 같아요. 제 마음하고 똑같으면 좋아요 좀 다 눌러주세요. 이게 지금 우리가 닥친 현실이지만 다르게 보니까 다르게 생각이 들고 정말 이렇게 보니까 뾰족했는데 뒤로 돌아보니까 둥글게 보이는 그렇게 부동산을 바라봐야 된다고 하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부룡님.
지난 장도 똑같았고 이번 장도 똑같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 그 패턴은 비슷한 것 같아요. 분명히 기회가 또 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어떤 이 상황에 대해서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원래 부동산 투자는 본능인 것 같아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는 투자, 그 중에 하나가 부동산 투자이기 때문에 계속 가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끝으로 한 말씀 잘 사요.
어색해. <laughs> 자, 여러분들 잘 팔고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